Relax, relax. 아, 방송 잘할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Maze 하늘궁수입니다. 제가 오늘 오랜만에 크게 한방 때릴 mystery는 제가 겪었던 것 중에서 굉장히 센 거예요. 그 뭐랄까 좀 사람을 터치할 수 있는 검은 그런 섀도우라고 하죠. 저도 봤어요. 저도 봤었습니다. 그게 실제 눈으로 봤었습니다. 한 6년 정도 시간이 그만큼 흐른 것 같은데, 솔직히 저 지금 화면이 되게 멀리 있어가지고 제 모습이 어떻게 나오는지는 모르겠어요. 아, 말하는데 용기가 안 날 것 같아서 그냥 액세서리 중에서 십자가 목걸이 하나 가지고 와서 지금 보면서 하고 있고요. 이거는 그 뭐랄까 오늘은 이렇게 하고 싶었어요. 누구 취향인지 모르겠어. 누구지? 누가 이런 취향으로 나를 보고 싶어 했을까? 그래가지고 그냥 오늘은 요런 느낌? 그 이야기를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일단은 제가 그때 그 상황에 조금 몰입을 해볼게요. 이야기가 한 개가 아니에요. 두 개가 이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첫 번째는 간단하게 하면은 역시 말로 먼저 때리는 건 조금 직접 말하는 게 낫겠죠? 먼저 힌트를 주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그때는 날씨가 따뜻한 날이었어요. 아마 여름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름하고 또 가을? 이때 맞닥뜨린 그 존재하고 같은 줄 몰랐어요.
그 장소는 어느 지역인지는 비밀이고요. 아는 사람은 알 거야. 감으로 아는 사람은 알 거야. 근데 그 장소는 아무튼 비밀이고요. 지역도 비밀이고요. 좀 커다란 마트인데 그 과일 코너가 있었어요. 그래서 과일을 바라보면서 세상에 내가 안 먹어본 과일들이 너무 종류가 많단 말이야. 내가 해외 여행을 가본 적은 없지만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다른 나라 과일도 볼 수 있고 말이야. 뭘 한번 사 먹어볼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근데 너무 너무 두근두근 두근두근 내가 돈을 벌어서 오랜만에 사 먹으러 나온 거예요. 좋았어. 오늘은 어떤 과일을 살까? 그래서 이렇게 즐거워가지고 과일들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근데 보신 적 있죠? 버스에서 이렇게 지하철에서도 있어. 지하철. 요거. 맞아. 애니메이션에서 배웠죠. 버스에서는 이렇게 움직이고 지하철에서는 이렇게 움직입니다. 근데 거기에서 가끔가다 손버릇이 나쁜 도둑 말고 약간 좀 변티라고 있어요. 변티라고. 그런 분들이 있죠. 그래가지고 내가 이렇게 예쁜 과일들을 보면서 내가 오랜만에 즐겁게 내가 좀 사 먹어 보겠다는데 내가 지금 겪은 거야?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이제 과일들 봤으니까 일단 또 다른 것도 좀 보자. 일단은 오랜만에 대형마트에 왔으니까 과일들을 봤으니까 또 다른 것도 봐야지. 채소도 가서 봐야겠다. 하고서 딱 돌았는데 옆으로 그 순간에 잡혔어요. 어디 잡혔냐고요? 허리! 골반 내지 허리. 딱 잡혔어요. 그래가지고 응? 뭐지? 내 허리가 잡힌 것 같은데? 속으로 생각했죠. 근데 갑자기 뭐가 가까이 닿는 거예요.
이건 변티야, 변티. 근데 그 변티가 이 과일 코너에서 지금 여기 사람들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렇게 대범한, 나 잘못한 건가 이게? 아, 이게 분명히 손 느낌이고 뭔가 좀 커다란 스킨병이 생각이 되는 무언가가 내 가까이 왔는데 여기서 이렇게 변티가, 대범한 변티가 있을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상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기분이. 그래서 뒤돌아봤어요. 없어, 아무도. 안 보여? 근데 내 허리는 여전히 잡혀있는 것 같고 이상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과일 코너가 있고 이렇게 몸을 틀어서 이쪽을 보고 있는 상태인데 이제 채소 코너를 저쪽에 채소 코너가 있었어요. 과일 코너가 있으면 저쪽에 채소 코너가 있었고 그래가지고 한 발자국 꽃게 걸음으로 옆으로 크게 한번 움직였습니다. 옛날에 이거 아세요? 그 어린 아이들이 내가 아마 해봤을 거야. 그 허리를 잡고 꼬리 자르기인가? 나 해본 것 같은데 이렇게 허리를 잡고 막 뛰어가면서 막 그 반대편 팀이 상대편 꼬리 쪽에 해당되는 친구를 잡으면 게임이 끝나는 거. 손이 잡고 있는 것 같다고 했잖아요. 골반하고 살짝 걸쳐가지고 뒤에서 누군가 진짜 내 허리를 붙잡고 한 걸음 크게 한 박자 늦게 따라서 이렇게 걸어온 그 바닥에 닿은 발자국 그 느낌이 손으로 전달이 오는 거예요. 이 이야기는 제가 어디서 해도 아, 그거는 100% 고스트다. 100% 고스트 봤다. 그렇게 얘기를 들었어요. 그리고 완전히 잊고 있었어요. 완전히 잊고 있다가 이제 닭강정인데 그게 크게 파는 거는 못 사 먹고 조그맣게 파는 거, 조그맣게 담겨져서 파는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컵에다가 그거를 사 먹었었죠, 저는. 왜냐, 내가 사 먹어야 되니까. <laughs> 조그맣게 금방 팔리면 내가 못 사 먹으니까. 작은 거는 그만큼 뭔가 조금 더 왠지 모르게 더 맛있더라. 그게 왜 그럴까요? 이제 또 가을이 되었다고 할게요. 아, 오늘은 또 뭘 사 먹을까? 아이 쇼핑을 하다가 이제는 쌀 코너에서 여러 가지 쌀들이 있잖아요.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와, 이 쌀은 어디 나라 거? 이 쌀은 어디 나라 거? 막 그렇게 보면서 보면서 아, 즐거워. 너무 즐거워. 아야, 너무 좋아 좋아. 내 세상에.
<laughs> 너무 너무 좋잖아요. 이렇게 생긴 쌀은 어디 나라에서 자라고 있는데 어떤 모양으로 생겼을까? 아, 잘은 모르겠지만 그런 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즐거웠어요. 근데
핫바지랄까? 핫바지? 그 옛날 그 바지는 되게 통이 넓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그분이 또 마르셨으니까 되게 핫바지처럼 그런 느낌으로 되게 헐렁한 정장 바지. 위에 쪽은 날씬하니까 깍 조여졌고 밑에 쪽은 좀 넓게 내려오고 그런 식으로 정장 바지를 입고 있었고 위에 쪽도 분명히 기억이 났었어. 근데 잊혀졌어. 그냥 위에 쪽은 평범한 그냥 반팔, 그냥 평범한 그 평상복, 요거 카라가 있는 평상복 티였던 거 아닐까? 근데 내가 이거 글을 써놓지 않았을까? 어딘가에다가? 그때는 내가 아무튼 얼굴도 봤는데 할아버지세요? 할아버지. 할아버지신데 여기가 이렇게 주름이, 난 그렇게 깊은 주름은 처음 봤어. 되게 깊은 주름인데 아무튼 얼굴도 까매. 근데 할아버지죠? 할아버지 맞죠? 아저씨인가? 할아버지 같은데? 할아버지 같은데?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말을 물어보는 거는 예를 들어서 약간 영적으로 약간 보실 수 있는 분들 계시잖아요. 내가 말을 할 때 그때 시점으로 약간 뭔가 필이 창 해가지고 보였어. 그때 보인다. 검은 옷을 입고 쇼핑 오셨나 보다 마트에. 그렇게 생각을 하고서 근데 그 아저씨가 갑자기 샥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봤는데 여기서 검은 게 뭐가 샥 이젠 그냥 섀도우 그 자체로 샥 여기서 샥 그래서 내가 화가 나는 거예요. 뭐야 이거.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앞으로 쓱 갔더니 이렇게 가고 막 이쪽으로 살짝 어쩌다가 이쪽 보니까 어? 어? 했더니 여기서 또 슉 가고 그래가지고 내가 응? 하니까 막 여기서 막 슉 이래가지고 내가 내가 삐져서 이제 그냥 그 도둑을 잡으려고 그랬어요. 내가 속으로 진짜 막 별의별 생각을 다 했어요. 아, 세상에 닌자가 진짜로 있었던 건가? 아니, 도둑님께서 도둑 일을 얼마나 많이 하셨으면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빠를 수가 있지? 그러면서 내가 진짜 그 잡으려고 막 진짜 막 그러다가 막 진짜 막 갑자기 안 보이는 거야. 되게 기분 나쁜 게 계속 뒤로 가니까. 내가 이쪽으로 돌아도 이 뒤로 가고, 내 이쪽으로 가도 이 뒤로 가고. <gasps> 와, 되게 기분이 나쁘더라고. 단돈 10,000원을 노린 그 마트에서 막 <laughs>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와, 한동안 계속 그러다가 갑자기 안 보이더라. 내가 그래가지고 뛰어가지고 이쪽도 가보고 뛰어가가지고 저쪽 코너도 가보고, 그날따라 나하고 신상 코너 쪽에 그 한 남성분하고 캐셔분들밖에 없었다고. 아, 내가 진짜 오랜만에 진짜 맛있는 것 좀 사 먹겠다고 진짜 단돈 10,000원 들고서 진짜 아우 즐겁게 뭘 사 먹을까 이렇게 나갔는데, 아, 그 도둑님은 진짜 닌자가 맞는 것인가? 나 닌자가 그렇게 실제로 있는지도 몰랐는데 슉, 슉. 사람 형체가 아니야. 이때는 사람 형체였는데 내가 옆으로 그냥 어쩌다 살짝 봤을 때는 사람이었잖아요. 아저씨였잖아요. 근데 그 후에 본 아저씨는 그냥 약간 검은 색깔로 슉슉슉슉슉 뭐 그런 느낌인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뭐라고 표현해야 되냐면은 이게 진짜 나중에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 닌자가 실제로 있나 보다. 그러고 세월이 지났어요. 그러다가 좀 몇 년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생각이 슉 드는 게, 혹시 그때 그 도둑님이 도둑님이 아니라 혹시 고스트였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근데 그 마트에서 겪었던 미스테리가 전에 과일 코너, 쌀 코너는 그 도둑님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가까워. 과일 코너가 있었는데 쌀 코너는 그 다음이야. 앞에 쪽. 가까워. <laughs> 너무 늦게 제가 눈치를 챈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고스트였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닌자 도둑님 생각을 하다가 고스트였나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고스트, 이때 고스트 혹시 똑같은 존재? 그렇게 같은 존재일 가능성이 있을지도 몰라 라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처음에는 변티였잖아요. 과일 코너에서. 그래가지고 두 번째에서 본 그 섀도우가 혹시 내가 나중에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때 나를 터치를 골반을 잡았고 쌀 코너에서 혹시 날 보면서 뭔 생각을 했을까? 그분께서? 그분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게 아저씨야. 아저씨처럼 아저씨야. 딱 보면 아저씨야. 근데 다만 피부도 검고, 여기 주름이 조금, 나 그렇게 깊은 주름은 처음 봤는데 아무튼 그러고 아저씨야, 아저씨. 벨트 매는 그런 바지 있잖아. 그건데 날씬하셔가지고. 그래서 아무튼 좋은 곳 가시라고 기도는 드렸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때 눈치를 챘던 날 닌자가 아니라 진짜 그분하고 내가 똑같은 상황을 본 적이 있어. 애니메이션에서. 그 초사이언 아세요? 초사이언? 초사이언으로 드래곤볼에서 502가 이렇게 샥 변신을 샥 노란 머리로 샥 해가지고 노란 기운으로 샥 막 비비비비 막 그러면서 막 옆으로 샥 이동하고 샥 이동하고 그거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아. 진짜 진짜. 근데 내가 눈으로 봤을 때는 처음에는 사람 모습? 근데 그 다음부터는 약간 검은 색깔 그림자야. 약간 좀 그림자야. 근데 어찌나 빠른지 난 이렇게 생각했어. 사람이 너무 빨라서 사람 모습이 안 보이고 그 검은 모습으로 이렇게 샥샥샥샥 보인다라고 생각을 했거든. 뭐 502 초사이언처럼 막 이렇게 막 비비비 막 그런 것까지는 없었고, 그냥 검은 색깔 슉슉슉 그랬다니까요.